국민의힘 당대표 김기현 대표 사주를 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어, 돼지띠. 프로필에는 천구백오십구 년 이월 이십일일생 기해년 병인월 갑술일입니다. 시주는 불명이고 어, 대운수가 오, 얼추, 갑자, 어, 계해, 임술, 신유, 경신, 기미, 무오, 정사, 병진 대운입니다. 어, 갑술일주가 어, 돼지해에 인월에 어, 술일이죠. 갑목은 큰 소나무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어지고 착합니다. 그 갑목이 인, 호랑이 달이 되었는데 이 인목도 큰 소나무, 큰 나무입니다. 고목. 그래서 월지를 덕용해서 신앙한 사주입니다. 그 이제 수, 연지에 수생목 하니까 이 사주는 신앙한 사주예요. 그래서 음, 제, 재성과 간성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금이 좀, 간성은 그 인중의 무토, 일지의 어, 무토, 어, 어, 조상 자리, 할아버지 자리에 기토, 정재. 그래서 할아버지가 굉장히 부자 사주예요. 그리고 이제 근로격이죠. 인목, 인목이 근로기니까 근로격은 자수성가합니다. 아, 식신이 투간되어 있어요. 어, 근로격이고 식신격입니다. 식신격. 그래서 먹을 복이 많습니다. 학계나 어, 교육계 계통, 음, 토금이 용신이에요. 비근이 강하니까. 그래서 시주에 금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 정관이나 편관, 판, 판검사 출신이니까, 판사 출신이니까. 사십오 세부터 이제 정관, 신유, 경신, 관료군이 도왔습니다. 근데 그 사주는 인월인데 이제 식재간, 식재간, 식신생재가 된 사주예요. 이 사주 식신격인데 학교나 교육계통, 요리업, 먹을 복이 많은 사주입니다. 식신이 있고 평생 뭐 큰 도난을 당하지 않고 식신이 정재를 생각하고 일지 편재를 생각해요. 그 인술 음, 반합이 되어 있고 병화가 투간되어 있으니까 식신삼합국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약간은 이 사주가 중화가 된 사주예요. 근데 금이 약하니까 금이 용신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초년에 어, 대운이 얼축, 갑자, 계해, 임술, 그 수운이 도왔죠. 인성, 어, 편인, 정인 대운이 도와서 신앙해졌고, 어, 사, 삼십오 세 임술대운 술토가 오면서 편재, 재성 오십, 사십 세부터 재물운이 도와 있습니다. 이 사주는 크게 뭐 사주가 뭐 각기토 중중조합이 돼 있고, 그래서 뭐 여러 사람의 존경을 받고 분수를 지키고 어, 존경을 받는 사주예요. 합의되어 있으니까. 그 대운은 중화가 된 사주인데 초년에 사십 세까지는 어 인성대운, 그래서 뭐 크게 어 보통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사십 세부터 어 재성 편재대운, 사십오 세부터 정관대운, 그래서 이때부터 대발복이 됩니다. 사주에 금이 약한데 금 간성이 약하죠. 그 간성도 오면서 대발복되고 정관 정관대운이죠. 그래서 십 년간 정직 성실하고 관록이 되기를 하고, 오십오 세 경신대운부터 편관, 그래서 이때부터 국회의원 할 수 있고, 정관은 그 국가의 녹을 먹는 거고, 오십오 세 편관은 갑자기 국회의원이 되고 권력을 가집니다. 오십오 세부터 육십사 세까지. 어, 지금 육십오 세부터 칠십사 세 기미대운은 어, 천을 긴 대운이에요. 각기토 어, 정재 정재. 그래서 이 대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재물이 어, 대기를 하고 어, 큰 그 높은 벼슬의 기인의 도움으로 어, 큰 높은 벼슬을 오를 수가 있습니다. 이, 이 대운은. 그래서 어, 분수를 지키고 마음이 넓어 타인과 다투지 아니하고 세상 사람들 존경을 받습니다. 근데 이제 신의가 있으나 지능이 부족하다. 이 사주 더 약간 맹한 그런 사주고 대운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칠십사 세까지 최고 대운이도 천을 긴 대운이고, 그리고 칠십오 세부터 무오 대운이죠. 편재 상관이요. 합되고 하니까 이때도 뭐 만약에 시주에 이제 오후에 밤에 태어났다면은 이때도 재물이 되기를 하고, 팔십오 세 정사 대운에는 약간 보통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 이 사주는 팔십 세까지 재물 대운입니다. 팔십 세까지. 전체적으로 이제 말년에 재물, 육십사 세까지 중년에 관록 대운이 도왔습니다. 삼, 삼십오 세부터 임술, 신유, 경신, 관록 대운, 육십오 세부터 기미, 무오, 정사, 재물대운이에요. 하대운도 화생토하니까. 그래서 초년은 인생대운, 중년에 관록대운, 말년에 재물대운, 이렇게 도와서 평생 부귀한 사주입니다. 원래는 계묘년은 정인 급제예요. 그래서 양, 그 갑목이 이제 양인이 도와서 원래는 약간 대장부로 가고 도하니까 약간은 어, 모술 육합이 되고 어, 인기가 있습니다. 원래는 인기. 어, 양년이니까 대장부로 가면서 재주와 하식이 좋은데 몸이 약간 약, 약할 수 있어요. 원래는. 그래서 수가 도우면서 어머니 운이 도와서 뭐 사주 물이 좀 부족해요. 어, 모생화, 하생토. 어, 일단은 월령을 근로격이지만은 어, 못을 반합되면서 병인, 병화가 투간되면서 하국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국. 그래서 이 하가 강한 것을 수, 어, 수가, 어, 그 초년에 삼십사 세까지 해자축 수운이 도왔죠. 그 보통 나쁘지는 않아요. 수가 도와도. 원래는 좀 더 대장부로 갑니다. 대장부. 어, 내, 어, 이달 기모 어, 이 사주는 여름에 어, 여름, 봄 여름에는 약간 음, 어, 봄에, 봄에는 보통이고 여름에는 전물 운세입니다. 그래서 정사, 무오, 기미 이달까지 이달이 굉장히 좋아요. 정재정년제니까 어, 천을기 미토 축토가 축토 미토가 천을기니까 기인의 도움이 있고 지혜 있고 총명하고 재물이 많이 저축됩니다. 그리고 팔월달 경신월은 관록이 되길라고 약간 움직임이 있어요. 구월달 신유월은 어, 완전히 대박 나죠. 정관 정관. 그 임술 계에는 약간 물이 부족한데 물이 이제 어, 내 몸이 건강해지고, 어, 사주는 금이 도우면 관록이 되긴 합니다. 그리고 금이 약하니까 이 사주 금, 금이 용신이 될 수 있어요. 금. 어, 사구, 어, 숫자는 사구, 흰색, 서쪽, 음, 가을, 어, 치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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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지엇이 되긴 합니다. 사자는 어, 관록이고 구자는 어, 이런 근력이에요. 근력. 지금은 이제 어, 기미대우니까 재물이 되길 합니다. 숫자상으로는 이제 영이죠. 영. 그래서 어, 칠십사 세까지 재물이 되길 한 사주입니다. 내년에 갑진월은 어, 비견 편재예요. 그 충 때리면서 약간 고독성이 있고 처하고 약간은 어, 풍파가 있고 원래는 굉장히 처궁이 좋습니다. 합의되어 있고 내년에 충이고 어, 육십칠 세 을사년 또 사술원진살 다툼이 있어요. 어, 그래서 원래는 운세가 약간 대장부로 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사주는 어, 식신격이라서 먹을 복이 많고 가물을 즐기고 어, 식신 사막 어, 반합국이 형성되어 있고 식신생재가 된 사주요. 식신생재. 그래서 사주상에는 어, 무난합니다. 대운도 평생 구십 세까지 대길합니다.